제가 성남시 시장을 이제 6년째 하고 있으면서 성남시장실을 지금 공개를 해서 아무나 들락거리게 해놨어요. 초등학교 3학년들이 저희 이제 시장실을 옵니다. 근데 오면 제가 물어보는 게 있어요. 학생 여러분, 나라의 주인이 누굽니까? 이렇게 물어보면 90% 이상이 대통령이요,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그 중에 나 엄청 똑똑해 이렇게 자부하는 학생 몇이는 박근혜요, 이렇게 얘기합니다. 가끔씩은 단군도 있어요. <laughs> 단군도 있어요. 그러면 성남시의 주인은 누구죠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이제 뭐 일관성이 있으니까 또 시장이 또 눈앞에 있고 하니까 시장님이요. 막 상당히 많아요. 그럼 제가 고마워. 그럼 내가 주인이네. 이렇게. 지금부터 주인님하고 큰절 한 번씩 해라. 이러면 막 장난으로 막 절하 그래요. 막 주인님하고 막. 그 다음부터 제가 지금 절한 학생들은 다 이리 와라. 이러면 지금부터 너는 내 거다. 근데 거기까지도 학생들 장난합니다. 아, 네네네 뭐 이러고. 너네 엄마 아빠도 그러면 시장 아저씨 거다. 근데 이 얘기를 하면 획 돌아섭니다. 그건 아니다 이거예요. 어떻게 우리 엄마 아빠가 시장 끌 수가 있어요? 그러면 제가 다시 하자. 그럼 처음부터 나라의 주인이 누구지? 그러면 그땐 다 아는 거예요. 우리요, 뭐 국민이요, 이렇게 얘기합니다. 실제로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머리로는 배웠어요. 이게 정말로 슬픈 일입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? 왜 자기를 누군가가 지배하는 게 당연하다고 느낄까? 대한민국 사회 전체가 실제로 그러니까요. 국민이 주인이라는 건 교과서에나 있고 실제로는 이 나라의 주인 행세를 누가 하냐면